안녕하십니까. 저는 다파회계 컴퓨터학원에서 세무와 회계 강의를 맡고 있는 훈련교사 강미숙입니다. 저희 훈련기간은 기존의 수업 현장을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충학습을 할 수 있도록 훈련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코로나19가 시작된 이후 바로 통합심사에 원격 훈련 신청을 하였고, 울산에서는 가장 빠르게 스마트 혼합훈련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현재 전산세무회계를 비롯해서 ITQ, 컴퓨터 활용 능력 등 스마트 혼합 과정을 6과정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콘텐츠 촬영이나 개발, 편집은 원장님이 직접 제작하고 계시고, 저는 훈련생들에 대해서 과제 관리와 원격 훈련에 맞추어 집체 훈련에서 피드백해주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계 파트 강의는 어느 누가 해도 똑같이 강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강의 내용을 일치시켰기 때문에 원격 훈련과 이질감이 없이 훈련생들이 수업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집체 훈련의 매 첫 시간에는 원격 훈련의 강의 내용을 문제풀이와 질의응답 등으로 피드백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시간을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훈련생들이 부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원격 훈련을 진행할 수 있도록 차시를 적용하였습니다. 스마트 혼합훈련은 스스로 집에서 학습해야 하는 자기주도 학습을 이루어내야 해서 아무래도 훈련생들의 관리가 더욱더 필요합니다. 혹시 온라인 수업을 보고 오지 못한 훈련생에게도 거꾸로 하는 학습법을 강조하면서 집체훈련 뒤에도 동영상을 볼 수 있도록 계속 독려하고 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이 잘 되는 학생들에게는 목표의 진도율을 달성하는 미션을 통해 깜짝 선물을 제공하고, 자기주도 학습이 잘 되지 않는 훈련생에게는 진도율을 완료하고 나서는 수당 등을 강조하며 어떻게든 훈련을 완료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학습 성과뿐만 아니라 훈련생들의 만족도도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이론이라는 부분이 사실 집체훈련에서도 졸음이 많이 오는 그런 내용들인데, 원격 훈련을 통해서 집중을 잘 하는 학생들은 조금 더 집중도를 올릴 수 있는 방향이 되었고, 원격이 맞지 않는 친구들은 집체훈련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원격 훈련으로 학습하는 거꾸로 학습법을 받았을 때 효과도 괜찮았습니다.
운영 노하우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 저희가 운영해 본 결과 가장 걱정했던 모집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훈련을 진행할 때도 자율형으로 알아서 보고 오세요 라는 형식으로 던져줘서는 안 됩니다. 꼭 원격 훈련과 집체 훈련을 병행해서 학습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그 효과를 높게 볼 수 있을 것이고 플립 러닝의 기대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더욱더 훈련생들의 만족도도 올라가는 것이 보여질 것입니다.